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나쁜 장애인으로 살기로 했다 이런 내용의 영상인데 착한 시위를 여태까지 했을 땐 나라가 들어주지 않다가 막 진짜 지하철 막고서 불법 시위하고 막 개난리를 치니까 나라가 그제서야 들어주기 시작했다.
음,
자기들의 목소리를.
어,
그러니까 자기, 자기는 앞으로도 나쁜 장애인으로 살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어, 이게 맞냐, 안 맞냐?
아, 근데 이게 예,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처음에는 어 진짜 니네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약간 반대급부의 느낌이었어요. 어 니네 그렇게 나온다고? 앞으로는 그러니까 사람들을 좀 불편하게 해야지 세상이 바뀐다 이 얘기잖아요.
그쵸.
나는 반대급부의 약간 느낌으로 어 니네 그렇게 나와? 그럼 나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절대로 안 바꿔줘 앞으로 약간 이렇게 나왔거든요.
음,
근데 친구가 했던 말이 뭐냐면 우리가 얻어낸 어떤 일반 시민들의 자유의 권리도 결국에는 뭐 유월 항쟁이나 왜냐면 그때 당시에 법으로 항쟁 같은 것들도 다 불법이었단 말이에요. 결국에 유월 항쟁이나 이런 것들도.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얻어낸 권리들도 그렇게 얻어낸 권리들인데 저 사람들이 불법 시위하는 걸 우리가 뭐라 할 수 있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 나는 또 그때하고 지금의 시대상은 또 다르, 달라가지고 직접 비교 힘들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아니 아무튼 생각이 되게 많은
그 불법 시, 불법 시위는 정당한가 이렇게 얘기하면 되나? 어? 이거, 그거, 이건 다 반대하겠지.
나 불법 시위는 정당이죠. 아, 정당하지 않죠. 당연히.
음,
예, 말 그대로 진짜 불법인데.
근데 유월 항쟁은요?
유월 항쟁은,
불법 시위지.
그게 원래 역사가 승리자들의 역사예요.
예, 근데 유월 항쟁은 오- 엄연히 승리자 아닌가? 시위 대책이?
그러니까
개헌을 그거 요구 받았으니까.
뭔가 뭘 얘기하는지 맥은 알겠는데, 이거를 주제로 풀려고 그러니까 주제가 잘 안 나온다.
아, 약간 뭐라 그러지? 조금, 아, 그래, 어떻게 보면은 이게 토론은 할 만한 것 같은데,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진보라는 그 성향의 본질이에요. 제가 여기 몇 번 얘기했는데 진보는 원래 본질적으로 깽판을 치기 때문에 야당을 해야 된다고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한 적이 있는데 원래 그런 거잖아.
어,
우리가 법대로 살면은 불만 있는 세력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불만을 표출해도 이미 다 프로세스화 시켜 놓는단 말이에요. 국가가 제도적으로. 그러니까 얘네가 그거 깰려면은 깽판을 칠 수밖에 없어요.
이, 그러니까 약간
근데 그쪽을 지지하면은 이제 진보가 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질서 유지가 더 중요하다 보수가 되는 거예요.
보수가 되는.
일반적으로 모두가 다 그렇지 않아.
나도 근데 질서 유지가 더 우선이라 생각해요. 그래야 사회가 전반적으로 돌아가지.
음.
질서 유지가 되고 치안이 유지가 되고 안보가 유지되고.
그러니까 결국 뭐 사람은 그 말에 동의할 수 있겠죠.
뭐 누구인 사람은 동의한다고요?
진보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 진보적인 사람.
아, 제 말에 동의한다고요?
아니, 저 유튜브에 봐요.
아, 유튜브요.
그 아이랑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데 지금?
저는 그래서 좀 혼란스럽게 했는데 그래도 나는 그러니까 유월 항쟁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거의 막 우리의 생명하고 생명권하고 직결되는 문제였고 우리의 자유권리하고 직결되는 문제였는데 지금 착하게 얘기해도 들어주는 시대가 왔다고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굳이 저런 거를 정당화까지 시킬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은 변함이 없는데 그래도 조금 음, 놀라긴 했죠. 왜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것들도 우리도 우리의 선조들이 불법 시위를 해가지고 얻어낸, 쟁취해낸 권리다. 이 말이 좀 세게 와닿아가지고 막 저도 결론은 딱히 안 나는 것 같아요. 여전히 혼란스러운데.
그렇죠. 나도 들어보니까는 또 그렇다 진짜. 그러니까 결론 이거야. 내가 원하는 거나 어떤 방법이 있을 때 그냥 우리가 정당적으로 시위를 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약간 좀 불법적으로 좀 강경하게 시위를 해야지 이게 이루어진 이루어진다 이런 개념 아니야, 쉽게 얘기해서.
네.
어. 근데 그렇게 되면 촛불 집회는 촛불 집회도 불법 집회야? 그건 아니었잖아.
에, 그건 합법이었죠. 그니까요.
아, 그거는 시에서 서, 허가를 받은 거잖아, 서울시.
근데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내가 뭔 얘기를 했냐면은 그때 명확하게 기억나는 게 우리 민족은 사 년 전만 해도 그 합법적인 시위로 대한민국의 의전서열 일 위를 끌어내린 전력이 있는 나라다.
음.
이제는 굳이 그렇게 불법 시위까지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돌아온 말이 뭐였냐면은 장애인들은 군집 자체가 적어가지고 아무리 모여가지고 합법적으로 한다고 해도 들어주지 않는다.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장애인의 불법 집회는 인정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나?
아, 근데 절대 안 되죠. 오히려 이게 형평성이 떨어지지 않나요?
아, 근데 인정한다라는 말 자체가 좀 어떤 정당성을 부여하는 거여가지고.
인정은 말고 불법 집회는 불법 집회는 정당하다고 할 수 없고 뭐 불법 집회 주, 불법 집회에 대하여 이렇게 하면 되나?
약간, 아, 약간, 약간 이게 떼법이 이제 약간 떼법이라 보는데 약간 불법 집회가, 아,
이건 토론 자체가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일반 불법 집회 장애인들 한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봅시다.
왜냐면은 아니 근데 이게 잘못된 걸 알고 시작하니까 토론 자체가 안 되잖아요.
어, 안 되지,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잖아. 뭐 노조가 시위하면은 아예 저들 지네 배부르려고 이렇게 하는데 장애인이 시위하면 아 쟤네 그래도 불쌍한데 장애인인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눈 감아줄 수 있는 정도지.
그래.
그렇다 그래서 어떤 시위가 당연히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죠.
음,
그러면은 당연히 정부에서는 적정 선을 제시하는 거고 상충할 수밖에 없는
인정,
음, 약간,
건데
인정.
음,
깽판 치는 게 옳다고 얘기하면 그 되게- 나라가 유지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죠. 그 장애인이 아무리 불쌍하다 그래도 그거는 정당화될 수가 없죠.
너무 법으로 돌아가는 사회인데.
근데 그렇게 이전에 우리나라 정치적으로 정치 환경이 너무 문제 아니에요? 그냥?
근데 그때는 사실은 전두환이가
응.
그 법 질서를 그 문란하게 한 건 맞죠, 사실상.
그러니까 그 저항권의 개념을 먼저 알아야 되는 게 그 저항권이란 말이 있잖아요.
법안에서도 반란이라고. 그러니까 명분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승만 때도 명분이 있었고 박정희 때나 전두환 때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시위한.
그럼 이거는 애초에 집회 허가권에 대해서 이게 정당한가라고 이게 토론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건 뭐 다 정당하다 얘기를 하지.